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8장 대쟁투. 제목 대쟁투 공부를 마치며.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대쟁투에는 사랑이 가득하다. 우주적인 대쟁투에 대한 재림교회의 이해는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으로 한 이성적이고 일관성이 있으며 통합적인 세계관을 제공합니다. 이 개념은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그 품성과 조화되는 세계를 창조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생각은 신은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존재이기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사상을 거부합니다. 그분의 사랑은 그분의 전능성보다 앞에 있습니다. 그분의 전능성은 그분의 사랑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한 통로 역할을 할 뿐입니다. 강제하는 것은 하나님의 품성에 배치되는 것이기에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부터 인간에게 선택의 자유를 갖도록 허용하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전능성을 인간에게 무차별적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 사랑은 주님이 당신의 품성인 공의를 충족시키기 위해 죄인 대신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로만 사랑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직접 목숨을 내놓으심으로 당신의 품성인 공의와 사랑이 서로 모순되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사탄과의 대쟁투를 사랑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엘렌 화잇은 대쟁투의 총서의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랑의 입증은 하나님의 정부와 그 정부의 근간을 이루는 법이 하나님의 사랑의 기초를 이루고 있음을 보여주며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은 하나님과 나를 포함한 인류 모두가 함께 서로 사랑하는 행복한 세상임을 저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쟁투에는 문제 해결이 분명히 드러난다.
이 개념은 인류에게 죄의 비밀을 폭로합니다. 죄가 무엇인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왜 계속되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왜 우리의 영원한 사랑과 행복을 향한 갈망이 죽음에 의해 갇혀 있게 되었는지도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대쟁투 교리는 하나님께서 이 죄를 어떻게 영원히 사라지도록 해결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는 이 죄로 인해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행동은 그쳐진 적이 없었습니다. 주님은 구약에서도 끊임없이 등장하셨고 신약에서도 인간으로 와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여 대제사장적 중보를 하심으로 회개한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또 심판을 행하심으로 죄를 우주에서 영원히 사라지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섭리는 이 우주적인 대쟁투의 끔찍한 손실을 초월하여 지성적 창조계의 영원한 조화와 행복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쟁투라는 전쟁 개념을 통해 영원한 평화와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 대쟁투에서 저를 위해 싸우시고 승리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